안녕하세요. 서띵스TV의 하양입니다. 오늘은 우리 서띵스TV가 구독자 벌써 46명을 달성했습니다. 우리가 만약 50명이 된다면
50명 기념 Q&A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1인 1 영상 그리고 2인 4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중에 2인은 서띵님과 저입니다.
그러면 서띵스TV가 50명이 될 때까지 띵스들과 함께 가시죠. 와우! 야, 여러분 인사 좀 해주세요. 안녕!
안녕! 안녕!
띵스들은 서띵스TV 구독자들 애칭입니다. 그리고 누가 추천해주셨더라. 서띵스 도와줘.
자, 그 서띵스들 이 말이죠. 서띵스에 띵스만 빼가지고 띵스라 정했고요. 바로 무하요 박드님과 백십박년님께서 의견을 내주셨습니다. 박수! 자, 그러면 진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
안녕!